유튜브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멕뎀플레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중국에서 오랜 역사와 권위를 자랑하는 팝핀 세계대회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팝핀 댄서 호안님과 호진님의 영상입니다. 제가 왜 이 대회 영상을 준비했냐면 이 대회 결승전에 호안님과 호진님이 만났기 때문입니다. 세계대회 결승전에서 같은 나라 댄서끼리 배틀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대한민국 댄서들의 춤 실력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 영상을 준비했는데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네, 호안님과 호진님의 배틀입니다. 제가 워낙 팝핀을 좋아해서 요즘에 즐겨 보는데 요즘에 되게 재밌더라고요.
호진 go first. 호진 goes first.
어, 먼저 호진님이 가네요.
Five, four, three, two, one. Change hand.
오.
Five, four, three, two, one. Okay, change. Round two. Ha ha. Second round. Second round. Five, four, three, two, one. Five, four, three, two, one. Okay. Everybody make some noise.